자, 넘어가서 이제 육백팔 번입니다. 뭐야 이거? 예. 육백팔 번 보면 이건 설명할 게 없는 것 같아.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육은 영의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건 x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아니에요? 얘들아, 그럼 뭐 해야 돼? 근이 나왔으니까. 우리 이제 이 정도는 꿍짝하고 맞춰서 얘기할 수 있잖아. 그치 명기야? 근 나왔으면 뭐 해야 돼? 그치. 됐어요? 어, 이렇게 꿍짝 꿍짝 해결이 잘 되면 어려운 게 생각보다 많이 줄어드는 거야. 됐지? 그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칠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육은 영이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삼 에이는 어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일이 되는 거고요. a는 마이너스 칠이라는 겁니다. 일단 됐어? 그 다음 문제가 물어보신 게 뭐냐면 또 다른 근을 찾으려잖아. 근. 그치? 그러면 생각해야 돼. 삼 차 방정식이지? 나 뭐 해야 돼? 인수분해 해야 돼. 알겠어? 이상한 꼬라지 인수분해는 이미 아까 다 끝났어. 알겠지? 그 아까 배운 유형 몇 개 있잖아. 두 개 정도, 두세 개. 그지? 어? 얘들아? <laughs> 듣고 있니? 어, 아까 배운 특이한 모양들 제외하고는 어쨌든 인수분해는 웬만하면 다 뭘 쓸 거야? 조립제법 쓰실 거예요. 그 몇 가지 특이사항 있는 것만 따로 이제 인수분해를 한 거고, 그걸 제외하면 그냥 무난하게 인수분해한다. 오케이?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을 인수분해하는데 삼 차 방정식이고 인수분해가 바로 되지 않을 것 같으니 조립제법을 쓸 거고, 조립제법 할 때 여러분들 뭘 찾는 게 제일 맨날 빡쳤어? 넣어서 영 되는 거 찾는 게 빡쳤지? 근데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라는 거. 그럼 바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오히려 편할 수 있다고. 됐니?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일, 영, 마이너스 칠, 육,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구, 이, 마이너스 육. 와우, 딱 좋게 됐어요. 됐어? 그래서 요 마이너스 삼의 의미는 뭐야? 아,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더니 됐어요? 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몫이고 나머지는 영이니까 깔끔하게 끝. 그래서 그게 영 될 때 찾아주세요가 되는 거죠. 인수분해가 마저 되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일이거나 인데 문제가 또 다른 근 두 개를, 야 뭐야, 아 또 다른 근 두 개를 더한 거 물어봤으니까 사실은 이것도 봐라. 인수분해가 안 되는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죠. 왜? 두 근의 합 물어본 거잖아. 그지? 그럼 얼마? 삼 하고 a는 얼마였어? 아까 마이너스 칠이었고 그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고. 그냥 푸실 수도 있다. 됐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백십이 번. 아니, 의안이 갑자기 웬 중근이야? 그지? 육백십이 번 갑자기 중근을 찾으래. 보, 보셨어요, 여러분들? 아니, 삼 차 방정식이 어떻게 중근을 찾아, 그지? 여러분 체크. 이런 거 나오면 인수분해하고 그 다음에 중근을 찾으라는 거야. 알겠어? 여기서 판별식을 바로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인수분해하고 판별식 쓰자, 이런 느낌인 거라고. 알겠지? 자, 근데 선생님 그럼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해요? 당연히 삼 차 방정식이니까 뭘로 인수분해하겠다는 거야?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하자. 육백십이 번이고요. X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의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애가 있고, 그러면 이거 조립제법 하려면 넣어서 뭐 되는 거 찾아야 돼? 영 되는 거 찾아야 되겠지. 근데 이거는 찾기가 생각보다 좀 쉬운 게, 봐봐 얘들아. 여기가 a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a가 있으니까 이게 좀 지워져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a, 얘는 플러스 a, 맞아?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a, 얘도 마이너스 a. 그러니까 x에다가 뭐 넣으면 일 넣으면 영이겠지. 그래도 테스트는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일 넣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일 넣으니까 a 마이너스 사. 오, 지워지고 지워지고 얘랑 얘랑 더한 건 얘랑 지워지고 딱 영 되지. 그러니까 조립제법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으로 괄호 풀어서 쓰시는 걸 좀 추천할게요. 됐니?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좀 띄어 띄엄 써줄 거고요. 일을 넣었더니 아까 영이었죠? 일로 조립제법 할 거고, 일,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음, 사, 사, 나머지는 영. 그래서 일로 조립제법 했으니까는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했어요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몫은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영. 근데 이게 무슨 근이라는 거야? 중근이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물어볼게. 첫 번째 방법은 당연히 여기서 무슨 근이 나오는 방법이에요. 얘가 중근이 되는 방법이지, 그치? 그러니까 판별식이 얼마다? 영이다를 풀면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럼 판별식은 b제곱하면 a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고 c는 사, 그게 영이 되는 방법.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에다가 십육을 빼니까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는 영. 그래서 a는 영이거나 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 안 끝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다른 방법이 하나가 더 있어. 이것 때문에 약간 난이도가 생기는 거야. 약간. 알겠어? 뭐가 있어요? 여기에 x는 일이라는 근이 이미 있는 거지. 그럼 여기도 x가 일이 근이면 무슨 근 나오는 거야? 중근 나오는 거지. 선생님이 요 식을 잠깐 지엑스라고 할게요. 지엑스. 이 식 전체를. 됐어? 그러니까 지엑스가 x가 일이 근이면 중근인 거지. 그래서 두 번째, g에다가 일을 넣어서 뭐가 나오면 영이 나오면 그러면 지엑스가 일이 근이라는 뜻 아니야? 그럼 이러면 또 중근이 나오는 거야. 그럼 지일은 여기다 일 넣으니까 일 빼기 a 더하기 사 더하기 사가 영. 그래서 a는 구가 돼도 중근을 가질 수 있구나. 어. 핑크는 보통 잘 찾으세요, 여러분들. 중근 하면 판별식 쓰는 건 까먹지 않으니까. 됐어? 연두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연두색. 까먹으면 안 된다. 됐어? 그래서 모든 A의 합을 구하래, 뭐 곱을 구하래. 그지? 합인가요? 음, 다 더하면 영 더하기 구 더하기, 아, 영 더하기 팔 더하기 구라서 얼마야? 칠이 십칠이 되겠네. 십칠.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한번 해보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요 증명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증명은 다음 시간에 우리 쭈누씨 있을 때 증명을 하도록 하고, 선생님 전에 말씀드렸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이 차 방정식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야, 세트로 외우라고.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를 우리가 납득은 했지만 그걸 맨날 외울, 풀 때마다 그 이해하면서 쓰는 거 아니지. 그냥 외워서 쓰는 거잖아. 그지? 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오늘은 외우는 거 먼저 할게요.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자면 이 차 방정식이죠. 그 두 근의 합은 알파랑 베타를 더하는 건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a분의 뭐야? b더라. 위치로 외우자 그랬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알파랑 베타랑 곱한 게 두 근의 곱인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위치로 암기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a분의 c죠. 화살 날아가는 순서와 그 다음에 시작할 때는 마이너스가 붙지. 다음은 플러스지. 그럼 다음은 다시 마이너스가 붙고 요것만 외우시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이 번 요렇게 생긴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요번에는 삼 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세 근이 생기겠죠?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자면, 됐어? 첫 번째는 여기서부터는 조금 외울 때 주의를 하셔야 돼. 자, 근이 세 개다 보니까 첫 번째는 한 개씩 합한 거. 그러니까 이것도 원칙적으로는 몇 개씩 합한 거야. 이것도 한 개씩으로 외우실 수 있어요. 하나씩은. 됐어? 그러니까 이건 이제부터 외울 때는 한 개씩 이렇게 외울 거라고. 한 개씩을 합하면은 알파 한 개, 베타 한 개, 감마 한 개 더한다는 얘기고, 맞아? 순서대로라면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위치로 외우시라 이거야. 됐어? 그럼 다음은 뭐겠어요? 몇 개씩? 두 개씩이겠죠. 두 개씩이라는 건 근을 몇 개씩 곱하라는 거야? 두 개씩 곱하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수환씨 얼마일까요? 어?
A 마이너스.
어, 어, 맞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시키는 거라고. 이게 다 규칙 유지가 되기 때문에. 증명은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알겠지? 어차피 외워서 쓸 거란 이게 이렇게 됐죠? 그럼 이제 세 개씩 했으니까 마지막은 몇 개씩? 두 개씩 했으니까 마지막은 몇 개씩 했어? 세 개씩인데 세 개씩이면 세 개 다 곱하라는 거죠? 됐어? 그러면 이거는 마지막 a분의 b인데 마이너스 있죠? 없죠? 그럼 여기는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그러니까 순서대로 외우라고. 이걸 왜 이 차 방정식은 이 차 방정식대로 외우고 삼 차는 삼 차대로 외우고 가끔 사 차가 깜짝하고 나타나면 빨리 풀 수 있으면 빨리 풀어버리면 되는 거고, 맞아? 됐어요? 사 차 방정식은 참고로 다 물어보지 않아요. 최 네 근의 합 정도나 네 근의 곱 정도만 물어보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 거기서 뭐 주접을 떨면서 막 세 개씩 곱한 걸 물어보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외우는 연습을 좀 해줘야. 인정? 어차피 사용은 외워서 할 거니까. 됐나요? 그러면 육백십육 번. 음.
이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지요. 그럼 일단은 첫 번째 찾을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한 개씩 더한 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오 이렇게 이 차 방정식 하듯이 뚱땅 하고 나오면 되겠다 이거. 알겠어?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개씩 곱한 거. 그럼 알파 베타랑 베타 감마랑 감마 알파랑 이렇게 두 개씩 곱한 거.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구가 뚱땅 하고 나오면 좋겠다 이거야. 됐어? 이 차 방정식 쓰듯이. 마지막 세 번째는 알파 베타 감마를 곱한 거, 그거는 또 역시 오라고 뚱땅 마, 풀, 마만 정확하게 외우시면 됐어? 이 차 방정식 하듯이 계산하실 수가 있죠. 너무 빠르면 얘기해줘야 돼. 괜찮아? 자, 그리고 문제가 물어보신 건 이런 거예요. 알파분의 베타 플러스 감마랑 베타분의 감마 플러스 알파랑 감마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이걸 그냥 풀 수도 있겠지만 난 이런 게 자꾸 눈에 보여야 된다고 봐, 너네들. 베타 플러스 감마지. 보여요? 여기 있는 거 보여요? 그래서 베타 플러스 감마는 뭐라고 쓸 수 있겠구나. 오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도 있겠구나. 맞아? 그럼 여기 있는 감마 플러스 알파는 오 마이너스 베타라고 쓰면 되겠구나. 이런 것도 자꾸 보여야 돼. 이거는 추가로 필기. 알겠어? 근데 여기는 이게 자꾸 관찰해야 돼. 그잖아? 그러니까 써놓으라고 얘기하는 거지, 선생님이 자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 마이너스 감마겠구나. 됐어? 그래서 다시 대입하시면 알파분의 오 마이너스 알파, 베타분의 오 마이너스 베타, 감마분의 오 마이너스 감마. 아이, 칸이 모자라. 이거 지운당? 이 다 외웠지? 아이, 칸이 안 모자라. 그냥 살려놓으려고 했는데 칸이 좀 모자라네. 됐어, 여기까지? 그럼 좀 정리를 하면 알파분의 오고 빼기 일이고, 맞지? 알, 베타분의 오고 빼기 일이고, 감마분의 오고 빼기 일이고, 오로 묶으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이고, 빼기 삼 하라는 거지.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다. 요거. 됐어요? 아, 뭔가 <laughs> 그냥 계산하는 거랑 이거랑 별 차이가 없어 보여서 좀 슬프기는 한데, 어, 요게 조금 더 나아요. 요만큼 더 나아요. 알겠어? 음. 그 이 통분 어떻게 해야 돼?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할 거고요. 여기 통분하는 과정에서 베타랑 감마랑 곱할 거지. 베타, 감마. 얘는 알파랑 감마 곱할 거죠. 감마, 알파. 얘는 통분하는 과정에서 알파랑 베타랑 곱할 거죠. 알파, 베타. 예쁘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그래서 오 곱하기 얘는 아까 얼마였어? 오였고요. 얘는 얼마였어요? 구였죠? 맞아요? 빼기 얼마? 삼. 약분하시면 구 빼기 삼. 답은 육. 오케이.
아까 전에 했던 것 중에 이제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단어가 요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이 아래랑 이랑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 니은, 그다음 아, 이 해서 네라고 외우는 거예요. 왜 중요한 게 아니고 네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콜라를 네. 그러니까 남은 단, 단 다음에 네, 콜로, 거루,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수동명사라고 하는데 다음을
육백십칠 번을 잠깐만 볼게요. 아니야, 육백십칠 번은 이거는 근데 꼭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내가 진짜 빨리 푸는 거 또 알려드릴 거거든. 근데 나는 지금은 이 근과계수의 관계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풀어서 오세요. 알겠죠? 네, 육백십칠 번 그거 전개하시는데 우리 내가 이런 거 가르쳐준 적이 있다.
소리를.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전개하는 거 내가 외워야 된다고 그랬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일단은 x 세제곱, 그 다음은 x 두 개, 다음은 x 하나, 마지막은 그냥 아무것도 없어. 뭐라고 외워보시겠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다시 써. 한 개씩으로 외워. 이게 사실 저 근과계수와의 관계 증명할 때 쓸 거예요. 어. 얘는 두 개씩. 그럼 마지막은 세 개씩. 됐어? 그럼 뭘 한 개씩? 여기 상수를 몇 개씩? 한 개씩. 됐어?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 여기 두 개씩은 두 개, 두 개, 두 개. 마지막은 세 개 다 곱해서. 그럼 여러분들 보고 있는 식은 여기가 일이고요. 맞니? 여기가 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잖아. 그치? 적용해서 전개해서 푸시라는 거야, 지금은. 알았어? 근데 내일은요, 선생님이 이거 삼십 초 컷으로 풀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됐어? 오케이? 우리가 배운 방식을 이용해서 삼십 초 컷으로 풀 거지만 그래도 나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자, 육백이십 번입니다.
아, 그럼 내가 고등학교에서 배웠어. 나중에 나가서 써먹지.
근데 육백이십 번 말고
고등학교 다니고.
나는 육백이십 번 말고 육백이십일 번으로 할래요. 육백이십일 번. 육백이십일 번. 네, 쓰-, 쓰시고 오세요. 나 지워도 될까요? 앞쪽만?
저는
자, 육백이십일 번 보면 <clears throat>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이엑스구나. 플러스 이엑스. 영이라는 애가 있어요. 되십니까? 어. 그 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문제는 인수분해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되면 참 좋긴 한데 인수분해가 안 될 거예요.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안 되고 일을 넣어도 안 되고, 그지? 어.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라는 거고, 그래서 세근의 합은 한 개씩 더한 거는 어? 이 차항이 없네? 보이십니까? 이 차항 없죠? 그러니까 얼마야? 그냥 영이죠. 자, 그러면 두 근의 곱은 두 개씩 곱은 요렇게, 요렇게 쓰세요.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지금 표정이 어두워지셨으면 영, 엑스 제곱 이렇게 쓰시면 순서대로 되잖아요. 이렇게. 그치? 그 다음은 뭐야? 마이너, 어, 일분의 이니까 이. 요거 두 개씩 곱한 건 이. 됐어? 마지막 세근의 곱은 마플 마이너스 한번 붙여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주고 나서 문제가 뭘 물어보셨냐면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랑 베타 플러스 감마랑 감마 플러스 알파를 세근으로 하는 하고 x 세제곱의 계수가 뭐임? 일인 삼 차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고 그 세근이 얘, 얘, 얘라는 거잖아. 그럼 다 더한 거 써야 되고 두 개씩 써야 되고 세 개씩 해야 되는데 이걸 두 개씩 곱하면 조금 불편하겠죠. 불가능은 아니고 뭐함? 불편함. 됐어? 그래서 내가 아까 너네한테 보라고 하는 게 있잖아. 야, 이렇게 생긴 게 있잖아. 있지? 써놔야 보이지. 보여요? 보여요? 그러니까 자꾸 보라고. 알아. 알면 되게 편하거든. 됐어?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래? 마이너스 감마래잖아. 그 다음 베타 플러스 알파는, 아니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일 거고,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일 거고. 그러니까 결국 얘는 세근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일 거라는 거지. 이러면 어때? 풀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근데 풀지 않으면 누가 필요해? 근데 매주는
그래서 세근 몇 개씩? 한 개씩 더한 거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됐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A. 근데 문제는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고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얼마라고 알고 있어? 영이라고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건 영이거나. 두 개씩은 얘랑 얘랑 곱하니까 두 개씩이 드라마틱하게도 알파 베타가 돼요. 그죠? 베타 감마가 되고요. 감마 알파가 되고요. 맞니? 얼마야? 이잖아. 아, 미안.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면 b가 되는 거죠. 일분의 b니까. 근데 그게 얼마라는 게요? 이라는 게요. 그래서 b는 이. 세 개씩은 이거 세 개 다 곱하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가 세 번 곱해지니까 살아남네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면 마플 마니가 마이너스 c. 됐어? 그 다음에 값은 얼마? 마이너스 어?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 그래서 c는 얼마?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답. 인정? 됐어요? 아이고, 되었나요?
자, 오늘 숙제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숙제로 드리겠고요. 내일이면은 요거 삼 차 방정식, 아니 고차 여러가지 방정식도 거의 마무리가 되겠네요. 완전 마무리하면 거의 마무리 정도가 될 것 같고, 됐어? 어. 오늘이 화요일, 내일 수요일, 뭐 목요일까지 진도 나간다 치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삼 분만 있다가 선생님 그 오늘 시험 볼 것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잠깐 배운 거 가지고 풀어보고 안 되겠는 거 있으면 질문할 준비 좀 하고.